Tienen bacterias fecales, pero la realidad es que los malos de México están en todos lados en la Ciudad de México. Que ventana y se ven miles de partículas volando. Bueno, pues puede ser de hollín que emiten las fábricas, de camiones, polen, piel que se desprende de nuestro cuerpo y también nuestros residuos fecales.
저도 몸을 풀 때 이렇게
Lugares al aire libre en la Ciudad de México.
제가 그냥 이렇게 들었다가
Vienen de gatos, perros y una muy buena parte
그냥 이 느낌으로 제가 치고 싶은 거거든요, 공을.
Inhala kilogramo y medio de
들었다가 내가 굳이 이걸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잖아요. 그냥 채, 채 무게로 그냥 떨어지니까 내 팔이, 아, 팔이 이런, 이런 동작이 되고, 아, 이런, 이런 타이밍으로 떨어지는구나.
Es una alimento nosotros alimentan el aire porque sí de desechos de nuestras mascotas.
그 요, 요 타이밍을 언제 하면, 언제 하면 공이 맞을까, 그 생각을 이제 하면서 이 감을, 감을 들어 올리는 거죠. 떨어뜨리고, 떨어뜨리고. 그럼 거의 부분 보면 거의 한 대부분 이쯤에서, 이쯤에서 아까 그 느낌으로 탁 났을 때 헤드가 와서 공을 이렇게 치는 감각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게 타이밍이 굉장히 이게 간극이 있어요. 마치 내가 이렇게 이 공을, 공을 던졌다고 생각하는 지점은 여기지만 공이 맞는 건 저기잖아요. 그러니까 임팩트가 저거의 느낌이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서 저기니까 굉장히 멀잖아요. 마찬가지로 내가 여기서 이렇게 던졌는데 한 이만큼을 가고 나서 뭐가 탁 맞았다는 느낌이 나중에 드는 거죠. 그거를 손에 그냥 쥐고만 있으니까 느끼고 있을 뿐이지, 감각적으로는 내가 여기서 던졌는데 오, 저 나중에 맞는 거죠. 나중에. 여기서도 느낌이 여기서 이만큼에 던졌는데 나중에 공이 맞는 느낌이야. 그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필요한 거예요.